네, 안녕하세요. 김하희쌤입니다. 민법 좀비기출특강 십육 강 진행하겠습니다. 교재는 좀비기출 문제집입니다. 오늘은 오십삼 페이지입니다. 칠 번 문제부터 같이 공부하겠습니다. 항상 문제는 여러 번 반복해서 풀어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론 강의 꼭 먼저 듣고 오셔야 돼요. 자, 칠 번 취소 설명 틀린 거죠. 일 번 제한 능력자가 제한 능력을 이유로 자신의 법률행위를 취소하기 위해서 법정대리인 동의 받을 필요 없죠. 그럼 취소하면 책임질 게 생깁니까? 책임질 게 없어집니까? 책임질 게 없어지기 때문에 제한 능력자에게 불리할 게 없습니다. 그래서 법정대리인 동의 받을 필요 없습니다. 일 번이 바로 정답이죠. 이번 취소권은 차 추인 인이 몇 글자죠? 이렇게 일, 이, 삼에서 삼 년 맞고, 법률행위 한 날 법이 몇 글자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에서 십 년에서 맞습니다. 눈만 크게 뜨면 절대 안 틀려요. 삼 번 취소된 법률행위는 처음부터 소급해서 무효가 되죠. 사 번 제한 능력을 이유로 법률행위가 취소가 되면 법률행위는 그 법률행위에 받은 이익이 이제 현존 한도에서 상환, 부당이득 반환할 책임이 있죠. 그러니까 제한 능력자는 선의악이 묻지 않고 똑같이 현존 이익만 반환합니다. 오 번 취소할 수 있는 법률행위에 대해서 취소권자가 적법하게 추인하면 유효, 유효로 확정되기 때문에 이제 취소권은 소멸하게 됩니다. 정답은 일 번입니다. 다음 우리의 취소 사유가 제척사강이었죠. 제한능력, 착오, 사기, 강박입니다. 그럼 팔 번 취소원인이 있는 걸 물어봤나요? 그럼 제척사강 빨리 찾으면 사 번 사기가 이게 정답이죠. 사기 기망이 정답입니다. 나머지는 다 무효입니다. 불공정한 법률행위 백사 조 무효, 불법 조건 첩계약이 붙었다 무효거죠. 강행규정 위반 무효. 강행법규 그러면 보통 효력규정을 말합니다. 효력규정 위반 무효고, 오 번 원시적 객관적 불능, 원시적 불능 무효가 되죠. 제척사강 찾으면 답이 사 번입니다. 구 번 취소 설명 틀린 거죠. 일 번 또 나왔죠. 추인 세 글자라 삼 년 맞았고, 다음 법률행위 한 날 법이 열 글자라 십 년 맞았습니다. 이 번 취소할 수 있는 법률행위 관해서 법정 추인은 내 의사 무관하게 법에서 정해진 추인이라 취소권자가 취소 원인을 인식하지 않아도 됩니다. 이건 법률 규정에 따라 성립된 추인이라 취소권자가 몰라도 됩니다.
삼 번 또 나왔죠. 취소된 법률행위는 처음부터 소급해서 무효가 됩니다. 사 번 취소권은 단독행위고 단독행위는 대부분 형성권이죠. 취소권자가 취소한다고 말하면 상대방 동의 없이 취소 효과가 바로 형성이 됩니다. 오 번 취소할 수 있는 법률행위 상대방이 확정된 경우 그 취소는 그 상대방, 즉 그때 그놈, 나랑 행위한 그때 그 사람이죠. 전득자가 아니에요. 그 상대방에 대한 의사표시로 해야 됩니다. 백사십이 조 그대로 출제했네요. 정답은 이 번입니다. 자, 십 번 항상 취소는 아까 했죠. 그때 그놈, 나랑 행위한 그때 그 사람. 자, 오엑스 문제가 있죠. 취소할 수 있는 법률행위의 상대방이 이제 을, 을로 써봐요. 그러니까 갑과 을, 을이 뭔가 매매했어요. 을, 상대방 을이 그 행위로 취득한 특정 권리를 양도했죠. 그럼 누구한테 양도했다? 병한테 양도했다. 그러면 양수인이 병이죠. 병. 병이 아닌 원래 상대방 을 맞죠. 나랑 행위한 그때 그놈은 병이 아니죠. 나랑 행위한 그놈 을, 을이거든요. 이 을, 을에 대, 을에게 취소 사표시 해야 됩니다. 맞았습니다. 그럼 이제 십 번 문제 취소 설명 옳은 겁니까? 자, 십 번의 디귿, 디귿을 먼저 봐요. 자, 취소할 수 있는 법률행위의 상대방 을, 갑과 을이 매매했어요. 을이 확정되었더라도 이 조사가 이미 틀렸죠. 확정되었다면, 되었다면 상대방 을, 을이 그 법률행위로부터 취득한 권리를 제삼자 병, 병한테 양도했다면 취소 의사표시는 제삼자 틀렸죠. 병과 한 적 없죠? 갑은 을, 을과 한 매매계약을 취소하니까 그 상대방, 그때 그놈, 을에게 해야 됩니다. 병이 아니에요. 갑은 병과 매매한 적 없죠? 을에게 합니다. 틀렸습니다. 자, 기억 보시면 취소권은 추인 세 글자라 삼 년, 삼 년, 십 년 틀렸죠? 이인 세 글자입니다. 틀렸어요. 모르는 거니까 정답 하나 있겠죠? 이 번 나옵니다. 자, 니은 강박에 의한 의사표시한 자는 강박 상태를 벗어나기 전에도 취소할 수 있죠. 그러니까 추인하려면 강박에서 벗어난 후에 해야 돼요. 즉 추인은 취소인이 소멸한 후에 해야 됩니다. 근데 취소는 그런 거 없죠. 취소는 지금 강박 상태에 있더라도 취소할 수 있습니다. 추인이 강박에서 벗어난 후에 해야 돼요. 즉 추인이 취소인이 소멸한 후에 해야 됩니다. 근데 니 몰라도 다 풀잖아요. 요즘 박스형 문제가 지문 한 개 몰라도 풀 수 있게 됩니다. 우리가 기역, 디귿 정확히 알죠? 그러니까 니은 몰라도 정답은 이 번 나옵니다.
자, 십일 번. 이제 법률행위 취소죠. 취소 설명 옳은 겁니다. 기억 취소권자에 대한 상대방의 이행 청구는 법정 추인 아니죠. 그리고 법정 추인은 상단에서 취청양 외웠죠. 이행 청구와 양도는 취소권자가 해야 추인이 되고 상대방이 하면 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상대방이 이행 청구하면 법정 추인 사유가 아닙니다. 니은 제한 능력을 이유로 법률행위가 취소가 되면 제한 능력자는 선의 악이 똑같아요. 아니더라도 현존 한도에서 부당이득 반환 상환할 책임이 있다. 맞았습니다. 정답은 삼 번. 자, 디귿 보겠네요. 표의자 착오를 상대방이 알고 이용했네요. 상대방이 알고 이용하면 취소할 수 있어요. 알던 경우라면 라도가 이미 틀렸어요. 그러니까 기출문제를 계속 보면 조사만 보고도 틀린지 압니다. 이게 라면 그래야 돼요. 그 착오가 표의자의 중대한 과실로 인한 것이더라도 여기에 것이라 도로 끝나야 돼요. 표의자는 취소할 수 있게 됩니다. 정답은 삼 번입니다. 십이 번 이제 무효취소 종합이죠. 자, 틀린 겁니다. 일 번 무효인 가등기를 유효한 등기로 전용하기로 약정하면 이게 무효행위 추인 예고 무효행위 추인은 소급이 없죠. 그러니까 그 가등기는 소급하여 유효한 등기가 된다. 틀렸죠. 소급이 없습니다. 그래서 일 번이 정답입니다. 무효행위 추인은 소급이 없죠. 그 대표적인 예가 이처럼 무효등기 유용이 됩니다. 이 번은 추인 세 글자 삼 년 또 나왔고 법이 열 글자라 십 년 또 나왔어요. 눈만 크게 뜨면 절대 안 틀립니다. 삼 번 무효인 법률행위를 사후에 적법하게 추인한 때에는 그 무효행위 추인은 소급표, 소급이 없어요. 다른 정황 없으면 새로운 법률행위를 한 것으로 보게 되죠. 소급이 없습니다. 사 번 무권리자가 갑, 갑이 이제 권리자죠. 갑의 권리를 자기 이름으로 처분하면 무권리자가 처분하면 이건 무효입니다. 무효인데 권리자가 이 처분을 추인하면 소급표 있죠? 무권대리 추인을 유추해서 처분행위 효력이 갑이 미친다가 갑이 책임진다 말이죠. 즉 유효가 된다는 말입니다. 이제 소급표 있는데 지금 여기 사 번에서는 소급표를 안 물어봤네요. 오 번 무효행위 추인은 그 무효 원인이 소멸한 후에 해야 되죠. 맞습니다. 정답은 일 번입니다. 십삼 번 추인할 수 있는 법률행위가 아닌 것 종합문제죠. 이런 게 어렵습니다. 자, 일 번 통정허위 표시한 부동산 매매계약은 무효거든요. 무효지만 이 의사표시 규정 무효는 추인할 수 있습니다. 이 번은 강박으로 체결한 교환계약은 취소할 수 있지만 취소권자가 추인할 수 있어요. 삼 번 무권대리인이 본인을 대리해서 상대방의 임대차였죠. 무권대리는 무효지만 본인이 추인할 수 있죠.
사 번 미성년자가 법정대리인 동의나 허락 없이 자신의 부동산을 매도했네요. 그럼 취소할 수 있죠. 근데 취소할 수 있지만 법정대리인도 추인할 수 있죠. 추인할 수 있다. 법정대리인은 취소 원인이 소멸하기 전에도 추인할 수 있습니다. 오 번이 정답이죠. 처음부터 허가를 잠탈할 목적으로 체결된 토지거래 허가구역 내 토지거래 계약은 이건 이제 강행규정 위반 무효죠. 토지거래 허가구역 나오면 강행규정 효력규정이에요. 강행규정 위반 무효는 추인 대상이 안 되는 거죠. 정답은 오 번입니다. 네, 교재 두 권 구입하시면 강의는 유튜브에서 무료로 공부할 수 있습니다. 합격서 이론서가 있고 지금 기출문제 강의하고 있습니다. 두 권을 동시 구입하시면 할인 혜택이 있어요. 구입하실 분은 다음 상을 참고해 주세요. 특히 핸드폰 문자로 아래 네 가지 정확히 적어주세요. 네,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